아, 한강, 뭐 우리나라의 사대강 주변이라든지 시골에 가면 조그만 하천이라든지 이런 데 국유지 땅들을 어, 국가로부터 행정기관으로부터 계약을 해갖고 일명 하천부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어, 토지 공시지가의 어, 평균적인 백분의 오에서 백분의 어, 농사용은 더 오십 퍼센트 절감도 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계약을 해갖고 농사도 짓고 주차장으로도 쓰고 막 이런 부분도 있었는데 어느 날 그거를 다 못하게 막았던 연도가 이천팔 년도입니다. 그래서 쭉 금지구역을 여태까지 있다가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달에 아, 이제 정부에서 그랬죠. 행정쇄신, 뭔가 새롭고 민원을 수 있는 대안을 있어서 그 제가 그 당시에 설계사무실하면서 하천법에 대해서 좀 완화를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국토부하고 국가권익위에다 제가 상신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의 세월에서 우리나라 대표적인 사대강 사업이 다 완료가 됐고, 또 그동안에 우리나라가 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도 사이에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대홍수에 관련 피해가 상당히 많았죠. 그래서 그때 국가 차원에서 하천 옆에 제방을 거의 다 완료를 했지만은 사실 수도권 주변이나 했지 강원도나 어디도 지금도 지방에 가면은 정비 안 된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천 제방 관련들이 재정비가 안 된 상태에서 제가 하천에 대한 좀 완화를 좀 해줄 수 있다고 올려서 한 내용이 뭐냐? 하천에 있는 도로도 인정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제시를 했어요. 그리고 어, 농사 짓던 분들 여태까지 불법으로 농사 짓게 하지 마시고 정당으로 국가로도 징수를 해서 경작도 하고 이렇게 해주십사. 그래서 사실상 요 사이에는, 요 사이에는 한강 주변, 김포 주변 이런 큰 강 옆에 그 자유라든지 김포대로 주변에 안쪽에 있는 농지 농사 지신 분들이 사실 다 범법자가 됐었어요. 근데 농사를 안 질 수도 없고, 그래서 다시 어, 이런 부분들을 해서 다시 갱신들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특히 제방도로, 제방도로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주는데 어떻게 인정이냐? 제방공사가 완료가 된 도로에 한해서는 그 통행권을 인정하게끔 이렇게 이제 완화가 됐습니다. 그 전까지는 요 사이에는, 요 사이에는 하천부지에 도로가 있다든지 이런 도로를 인정해서 건축허가, 개발행위를 못 받는 그런 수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절차 절차를 거쳐서 이천십육 년 이월 달에 최종 다시 국토부하고 경기도, 어, 하천본부에서 일선에 완화된 내용 지침을 보내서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지금도 일선에서는 어, 제방도로나 하천에 있는 기존 도로를 이용한다 그러면은 지금도 일선의 공무원 중에 정말 죄송하지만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상 그 내부 자료에 지침이 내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도로가 쓸 수 있다 없다가 유권 해석을 좀 그 담당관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럴 때는 그 다른 하천에 보면은 이 제방 도로들을 이용해서 길을 들어갈 때 그 제방이 제일 먼저 확인할 것이 제방공사 하천 정비 사업이 완료가 됐습니까? 이걸 먼저 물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제방길은 하천 정비 사업이 완료된 도로다 그러면 그 도로를 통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포장된 도로에 대해서는 그 사용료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요 포장 도로가 폭이, 요 폭이 삼 미터냐, 폭이 사 미터냐, 요거를 이제 유심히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 여기는 이제 이 차선이 된 정상 법정리 도로인데, 시골에 가면은 뭐 이렇게 쭉 들어갔다가 이 하천이고, 이제 하천 옆으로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요게 이제 신청지가 내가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이, 왜? 우리나라에서 보면 뭐 전원주택이나 뭐 어떤 뭐 카페라든지 이런 데면 강 옆에 이런 데를 좋아하시니까. 그랬을 때 이 도로는, 이 도로는 여기가 이제 교량이 있고 이 안에 동네가 있어서 뭐 이 하천 도로는 있지만 요렇게 이제 하천 옆에 제방도로가 형성된 곳에 여기다 이제 내가 건물을 짓겠다. 이때 핵심적인 것이 이 도로의 폭이, 폭이 삼 미터냐 사 미터냐에 따라서 여기에 건축이 용도가 틀려집니다. 그래서 제방도로가 사 미터 된 것은 우리가 일반적인 모든 건축 행위에 특별한 제한을 받지 않고요. 도로가 삼 미터일 경우는 할 수 있는 게 단독주택, 그 다음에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만 가능합니다. 그것도 부지 면적이 천 제곱미터를 초과를 못해요. 그나마 그거를 완화를 해준 게 인정받고 요거를 이천십사 년도에 개발행위 허가 운영 지침 규정의 도로법 적용을 그렇게 했어요. 너무 규제를 하다 보니까 안 돼서 포장된 도로를 이용하고 부지 면적이 천 제곱미터 이내일 때 일종 근린생활시설, 즉 우리가 만약 편의점, 소매점, 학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천 제곱미터 미만에 한해서는 현행 도로를 갖고 건축허가 개발행위 해주게끔 이렇게 이제 법령이 개정됐죠. 단독주택까지. 근데 이 도로가 만약에 삼 미터예요.
폭이. 나는 여기다가 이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실을 한다든지 뭐 아니면 부지 면적을 천 제곱미터 더 이상의 일종 근린생활시설을 신축을 하고 싶어. 뭐 어, 창고나 공장을 짓고 싶어. 이럴 때 그 행위 제한이 이 삼 미터 갖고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 이 도로 폭에 대한 정의는, 정의는 이천십사 년도 일월 일일 이전에는 우리가 농촌에서 일면 농촌에서 도시 외지역이면서 면 단위, 농촌 가면 이제 동도 있고 읍도 있고 면도 있는데 도시 외지역이면서 면 단위에서 현행도로만 있으면 부지 면적이 커도 건축허가를 받는데 제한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어, 수도권 일회가 비대해지면서 인구가 집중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되니까, 그리고 기존에 있는 살던 분들이 여기에 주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이런데 이런데 이제 근린생활 새로운 주택들이 막 들어올 때 차가 많이 늘어나니까 이 길은 좁죠. 그러니까 어떠냐? 그 비례해서 이 도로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온 거를 규모에 맞춰서 도로를 확장하라고 만들어진 게 개발행위 허가 운영 지침이라는 게 이천십사 년도에 만들어졌어요. 아니, 이천사 년도부터. 그래서 어, 그런 과정을 쭉 지나오다가 현재까지 운영 지침이 삼 년마다 바뀌고 있지만은 더 이상 완화는 현재 안 되고 있습니다. 강화는 되고 있어도. 그래서 이 소하천에 제일 부딪힐 수 있는 도로를 갖고 정의를 했을 때 과연 그게 정비 사업이 완료가 됐는지를 그전에는 건설과에서 했는데 요즘들은 각 읍면에 저 시군청에 가시면은 어, 하천 담당 본부가 있는 데도 있고 하천과도 있고 또 없는 데는 그냥 건설과에서 지금도 합니다. 그래서 제일 모르시면은 민원실에 가셔서 민원실에 가셔서 항상 상담 창고 있습니다. 거기 가갖고 어, 내가 토지 확인을 뛰면 무슨 하천 이게 관련된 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걸 갖고 이 하천을 담당하는 부서가 어딥니까 하고 가셔서 꼭 가갖고 내가 할 때 물어보는 게 제방 공사가 완료가 됐느냐 안 됐느냐 제일 일 순위. 그 다음에 어, 내가 이제 요게 떠 있는데 요 사이에 요 사이에 하천 부지가 있어요. 결론적으로 어떻게 보면 요, 요 때하고 이제 맹지죠. 맹지했을 때 가니까 요 부분을 농사를 짓고 계셔. 어느 분들이. 어, 그랬을 때 과연 이 토지를 내가 매입을 해서, 매입을 해서 여기에 같이 하나의 건축 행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지는 것이 여기 오늘 교재드린 소하천 구역의 결정 지형도면 고시입니다.